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타오른 작은 불꽃이 어떻게 전 세계적인 운동으로 번져나가서 개신교의 역사를 통째로 바꿔놓았을까요? 자, 지금부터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 형제가 이끌었던 이 놀라운 부흥운동, 그 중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천칠백삼십구 년으로 한번 가볼까요? 영국에서 가장 번잡한 항구 도시 중 하나였던 브리스톨입니다. 바로 그곳의 탁 트인 들판에서 당시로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려고 하고 있었어요. 한 사제가 교회의 모든 규칙을 아주 그냥 박살낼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이게 존 웨슬리가 직접 자기 일기에 쓴 말이에요. 옥스퍼드 대학을 나온 엘리트 사제가 저기 거룩한 교회 건물을 박차고 나와서 흙먼지 날리는 들판에서 설교를 한다? 이건 당시 사회에서는 스스로를 뭐랄까 천하게 만드는 자기 지위를 내팽개치는 행위나 다름없었어요. 심지어 불법으로 취급받을 수도 있었죠. 아니, 도대체 뭐가 이 사람을 이렇게까지 내몰았던 걸까요? 그의 이런 파격적인 설교를 들으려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까요? 삼천 명이요. 삼천 명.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호기심에 모인 사람도 있었겠지만 이건 말이죠. 당시 사람들, 특히 산업화의 그늘에 가려져 잊혀졌던 노동자들 마음속에 얼마나 거대한 영적인 목마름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였던 겁니다. 이게 왜 그렇게 충격적이었냐면 당시 종교는요, 정말 꽉 짜인 틀 안에 있었거든요. 모든 설교나 종교 활동은 무조건 교구 사제의 허락받고 교회 건물 안에서만 해야 했어요. 야외 설교? 이건 뭐 거의 반란선동이나 다름없는 취급을 받았어요. 공공질서를 해치는 광신도들의 짓으로 여겨졌죠. 그런데 하필이면 보수적인 옥스퍼드 출신 엘리트인 존 웨슬리가 바로 그 금기를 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냥 설교 장소 좀 바꾼 게 아니에요. 이건 기존 교회의 권위, 아니 사회 질서 전체에 너희가 틀렸다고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민 거나 마찬가지였죠. 자, 그럼 도대체 왜 웨슬리는 이렇게까지 해야만 했을까요? 당시 영국 사회 그리고 교회가 어떤 상태였는지 그가 마주했던 그 차가운 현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십팔 세기 영국 국교회는요, 뭐랄까, 높고 차가운 성벽 같았어요. 그 안에는 형식적인 규칙만 가득했고 상류층, 엘리트들만 있었고요. 하지만 그 성벽 밖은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죠. 산업도시 뒷골목에선 가난과 질병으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교회는요, 이 사람들한테 완전히 눈과 귀를 닫아버린 거예요. 영혼의 굶주림을 전혀 채워주지 못했죠. 바로 이 어마어마한 간극, 이 빈틈이 웨슬리의 부흥운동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었던 배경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시선을 좀 좁혀볼까요? 이 거대한 사회 이야기에서 존 웨슬리라는 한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든 변화를 일으키기 전에 그의 내면에서는 과연 어떤 폭풍이 몰아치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아는 존 웨슬리가 처음부터 막 신념에 불타는 영웅이었을까요? 절대 아니었어요. 오히려 정반대였죠. 미국 선교 아주 처참하게 실패했고요. 자기 믿음마저 바닥까지 흔들렸습니다. 그러다 배를 타고 돌아오는데 엄청난 폭풍우를 만나요. 다들 죽는다고 벌벌 떠는데 모라비아 교도들만은 아주 평온하게 찬송을 부르고 있었죠. 그걸 보면서 아, 내 믿음은 진짜 껍데기였구나 하고 엄청난 충격을 받아요. 동생 찰스가 먼저 영적인 평안을 찾고 그리고 마침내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사 일 그 인생을, 아니 개신교의 역사를 바꿀 그날이 온 겁니다.
그날 저녁 런던 엘더스게이트 거리에 있는 아주 작은 모임에 정말 우연히 참석하게 돼요. 거기서 누군가 마르틴 루터의 글을 읽는 걸 듣고 있었는데 바로 그 순간 웨슬리는 머리로만 알던 신앙이 아니라 가슴으로 터지는 진짜 신앙을 체험한 거죠. 본인 표현 그대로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경험. 바로 이 개인적이고 강렬한 체험이 앞으로 수백만 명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일 거대한 운동의 심장, 그 엔진이 된 겁니다.
좋아요. 마음은 뜨거워졌습니다. 근데 이 뜨거운 에너지를 그냥 놔두면 금방 식어버리잖아요? 웨슬리는 이걸 어떻게 거대한 운동으로 만들어냈을까요? 그가 쓴 방법들을 한번 보시죠.
바로 이 지점에서 웨슬리의 진짜 천재성이 폭발합니다. 그는요, 막 아무도 생각 못한 걸 발명한 혁신가라기보다는요, 이미 있던 좋은 아이디어들을 기가 막히게 엮고 시스템으로 만들어낸 뭐랄까 천재적인 조직가 혹은 플랫폼 설계자에 가까웠어요.
그의 방법, 즉 method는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첫째, 교회 안 온다고요? 그럼 우리가 직접 찾아간다. 들판으로 나간 거죠. 둘째, 그렇게 모인 사람들을 그냥 흩어지게 두지 않았어요. 속회라는 소그룹으로 묶어서 단순히 성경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서로의 삶을 나누고 힘들 때 붙잡아주는 공동체를 만든 거예요. 셋째, 이 시스템을 전국으로 퍼뜨리기 위해 계속 돌아다니는 순회 설교자 네트워크를 만들었죠. 이게 바로 거대한 네트워크의 시작이었어요. 이 체계적인 방법, method 때문에 그의 추종자들이 Methodist, 즉 감리교도라고 불리게 된 거고요.
말이 쉽지 그의 헌신은요, 숫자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평생 말을 타고 다닌 거리가 사십만 킬로미터. 이게 감이 오시나요? 지구를 열 바퀴나 돈 거예요, 말 타고. 설교는 사만 번 넘게 했고요. 여든이 넘어서도 새벽 설교를 거르지 않았다고 하니까 이건 뭐 거의 초인적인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영국에서 이런 불길이 타오를 때 이게 영국만의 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같은 시기 바다 건너 유럽 대륙에서도 아주 비슷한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고 있었거든요. 그게 바로 경건주의라는 운동인데요. 쉽게 말해서 웨슬리 운동의 독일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십칠 세기 독일에서 시작됐는데 이 운동도 마찬가지로 차가운 교리보다는 살아있는 개인의 신앙 체험을 강조했죠. 기억나세요? 웨슬리가 폭풍 속에서 만났던 그 모라비아 교도들. 그들의 신앙의 뿌리가 바로 이 경건주의에 있었던 거죠. 사실상 웨슬리 운동의 영적인 토대를 제공해준 셈입니다. 이 둘을 비교해보면요. 진짜 놀라울 정도로 닮았어요. 마치 다른 나라에서 자란 쌍둥이 같죠? 보세요. 둘 다 차갑게 식어버린 국가교회가 문제였고 해결책으로 개인의 뜨거운 체험과 소그룹을 내세웠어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믿음이 그냥 나 혼자 구원받고 끝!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고아원을 짓고 병원을 세우고 노예제에 반대하는 것처럼 세상을 바꾸는 실제적인 행동으로 이어졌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두 부흥 운동이 남긴 유산, 그게 과연 뭘까요? 이게 어떻게 개신교의 디엔에이 자체를 바꿔버렸고 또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한마디로 개신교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나라가 관리하는 차갑고 딱딱한 제도 종교에서 개개인이 가슴으로 체험하고 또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살아있는 운동으로서의 신앙으로요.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복음주의, 이벤젤리컬리즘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탄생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운동들이 세운 몇 가지 핵심 기둥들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오늘날 복음주의의 디엔에이가 됐습니다. 신앙은 그냥 물려받는 게 아니라 개인이 직접 회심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 또 교회의 전통보다 성경이 최고의 권위라는 믿음, 그리고 신앙은 사회를 향한 실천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 그리고 이 모든 감정과 교리를 사람들의 마음에 아주 깊이 새겨넣은 정말 강력한 무기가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찬송가였습니다.
존 웨슬리에게는 동생 찰스가 있었죠. 이 사람이 아마 역사상 가장 위대한 찬송가 작사가 중 한 명일 거예요. 그의 유명한 찬송가 가사, 놀라워라 주 사랑이, 날 위해 죽으신 사랑. 놀라워라 주 사랑이, 어찌 날 위함이언지. 이 가사를 한번 보세요. 여기엔 이 부흥운동의 심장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이건 논리가 아니에요. 설명할 수 없는 은혜 앞에선 한 인간의 솔직하고도 벅찬 고백, 바로 그거죠.
결국 이 모든 거대한 역사의 시작은 뭐였을까요? 런던의 어느 작은 방, 거기서 이상하게 마음이 뜨거워졌던 단 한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일어난 작은 변화가 세상을 바꾸는 거대한 불길로 번져나갈 수 있는 걸까요? 존 웨슬리의 이야기는 이백 년이 훌쩍 지난 오늘날 우리에게도 바로 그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게 아닐까요?